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기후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위기로다가 우리한테 이제 다가오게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미래를 한번 이제 예측을 해본 거예요. 그걸 그냥 개념으로다가 설명을 해놓은 그런 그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처럼 아까 앞에 그림에서 보게 되면 40만 년 전부터 해서 아주 10만 년 주기를 아주 규칙적으로 빙하기를 갔다 간빙기 갔다 빙하기 갔다 간빙기 갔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12,000년 전부터 우리가 홀로세라고 하는 굉장히 안정한 이런 기후 조건에서 우리가 이제 문명을 탄생했다라고 했는데, 홀로세가 한 12,000년, 그러면 한 세대로 따지게 되면 한 600세대 정도가 돼요. 그러면 이 600세대가 이 지구에 미친 그 영향보다 2차 대전 이후에 인류가 지구에 미친 영향력이 훨씬 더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홀로세의 안정한 이 경로라고 하죠. 이 길로부터 벗어나갖고 지금 이 찜통의 계곡에 지금 빠지려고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우리가 이제 처하게 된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찜통에 이제 빠지게 되게 되면 우리는 다시는 이제 스스로는 이 찜통으로부터 우리가 이제 벗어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죄송합니다. 이 찜통에 이제 빠지게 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왜 스스로 우리는 이 기후로부터는 우리가 빠져나올 수가 없는가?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그 시베리아 쪽에 가게 되면 거기에 이제 눈으로 이렇게 덮여 있어요. 그렇게 지금은 이제 햇빛이 이제 들어왔다가 눈에 반사돼서 우주로 그냥 날아가죠. 그런데 거기가 이제 온난화가 일어나갖고 이제 눈이 녹게 되면 이제 땅이 드러나게 됩니다. 땅이 드러나게 되면 햇빛이 이제 반사가 돼서 우주로 날아가는 게 아니라 땅에 그 열이 흡수가 돼 버리겠죠. 그러면 온도를 높여요. 높였으니까 더 많은 눈을 녹여버릴 거고, 그러면 더 많은 땅이 드러날 것이고, 더 많은 열이 들어올 것이고요. 어저께 이 외신들을 다 이렇게 보게 되면 시베리아에 지금 38도까지 온도가 올라갔다 하는데, 그 온도가 그렇게 올라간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눈이 그렇게 녹은 이유도 거기에 그렇게 포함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빙하 같은 경우도 그래요. 그 북극해라고 하는 이제 바다로 돼 있는데 지금은 이제 해빙, 빙하가 그 위에 있는데 햇빛이 들어왔다 반사가 돼서 나가는데 이게 녹게 되면 시커먼 바다가 드러나죠. 그러면 이제 열을 흡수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이거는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아도 지구는 스스로 기온을 상승시킬 수 있는 이러한 상태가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상황이 이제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 상황 속에서는 우리가 이제 인류가 사람들이 야, 지금부터는 우리 온실가스 배출을 하지 말아야지. 그래도 이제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평균 온도가 2도 이상이 되게 되면 이러한 것들이 지구상에 제가 이제 두 가지만 설명을 드렸는데 무지무지 많아요. 지뢰처럼 바로 이제 2도 이상 상승시키면 그런 지뢰가 다 터지도록 인간은 스스로 방아쇠를 땡겨버렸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의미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러한 이제 자기 증폭적으로다가 지구는 이제 온도를 올리게 되겠죠. 지난 5억 4천만 년 동안에 5번의 대멸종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도 지구는 생명을 갖다가 완전히 멸절을 시켜버리잖아요. 지구에는 그렇게 생명을 멸절시킬 수 있는 이 위험, 그러한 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 지구가 우리 인류를 갖다가 바로 그렇게 이제 멸절을 시키게 된다. 지금과 같은 상황이라고 하면. 그래서 이 찜통에 빠지기 전에 이 넘어가게 되는 온도가 파리기후 협약 2도라고 하는 게 바로 그 온도이고요. 근데 2018년에 이제 IPCC 총회를 이제 인천에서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2도도 이거 위험해. 1.5도 선에서 좀 이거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회의를 했던 게 바로 이제 그 2018년도 회의이고요. 그래서 2도, 1.5도 이 선에서 우리가 막아내야지만이 지구를 좀 안정적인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문명을 유지를 할 수 있다. 지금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온도가 앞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면 우리가 이제 그 금세기 말에 지금 현재 이제 추세대로 가게 되면 한 3도 정도까지 이렇게 상승이 된다라고 봐요. 그런데 어떤 딱 특정한 온도에 그렇게 걸려 있는 건 아니고 우리가 확률적으로다가 대체적으로 중간값이 이 한 3도가 될 것이고 어떤 경우는 안 올라갈 확률도 뭐 한 작지만 뭐 1, 2%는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 또 5도 이상 이렇게 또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그런데 이건 이제 발생 가능성이고 피해는 이런 식으로 이제 증가가 될 것이다. 비용은 이쪽이 높으면 높을수록 많은 이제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위험은 발생 확률에다가 이 비용을 곱하게 되면 이제 위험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쪽이 굉장히 작은 값이기는 해도 발생 자체는 작아도 영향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우리가 이쪽을 갖다가 신경을 써야 된다. 이런 극단적인 요 온도에 대해서 그거를 여기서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위험을 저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우리가 어느 정도 통제가 좀 가능한 위험이다, 그렇게 봐요. 보통 이제 보험 같은 경우가 저렇게 발생 가능성과 비용을 계산을 해서 보험 수율을 계산을 하죠. 그러면 이제 그 어떤 이익을 남길 수 있는, 결국 이제 인간이 제어가 가능한 어떤 그런 이제 위험이 되는데, 이제 그게 아닌 완전히 비상사태, 계산조차 할 수 없는 위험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스페인 독감에 대한 이야기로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918년에 이제 스페인 독감이 돌았고, 이 당시에 약 지구상에서 5천만 명의 이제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저 당시 조선 총독부 기록을 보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도 한 14만 명이 이제 죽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오고, 우리나라에서 그 조사한 거에 의하면 약 44%가 스페인 독감에 걸렸다라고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저 당시 저 해에 그 기사를 보면, 신문 기사를 보면 추수 때가 됐는데 추수할 사람이 없다. 44%가 저 뭐 스페인 독감에 걸려서 앓아 누웠으니 추수할 사람이 당연히 없었겠죠. 그 정도로 이제 어마어마한 사건이었습니다. 요때에 지금 두 도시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기 필라델피아하고 세인트루이스라고 하는 두 도시인데 10만 명당 사망률을 나타낸 것입니다. 지금 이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는 9월 17일 날 첫 환자가 발생을 했어요. 그런데 환자가 발생을 해도 뭐 축제도 하고 전혀 사회적 거리두기를 안 하고 그냥 정상적으로 사회가 이제 돌아갔어요. 그러다가 사망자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놀래갖고 한 10월 3일 2주 후부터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합니다. 그런데 늦었어요. 사망자가 이렇게 이제 엄청나게 이렇게 치솟게 이렇게 이제 발생을 했었고, 세인트 루이즈는 10월 5일 날 첫 환자가 발생을 했고 10월 7일부터 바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합니다. 여기서도 계속적으로 환자는 발생을 해요. 그 다음에 기간도 더 길게 이렇게 발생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위험 대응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엄청난 차이가 나타나게 돼요. 그거는 의료 체계의 역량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세인트 루이즈 같은 데는 발생을 하지만, 그렇지만 자기네가 갖고 있는 의료 시스템보다 적은 숫자의 환자이기 때문에 통제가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류는 위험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어요. 우리가 이게 통제가 가능하냐, 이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 세인트 루이즈는 바로 그걸 통제를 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필라델피아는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이러한 의료 체계 역량보다 훨씬 더 많은 환자들이 이렇게 발생을 해버린 거예요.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의료에 혼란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저 상황이 되게 되면 어떤 민주적인 합의 자체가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 가족이 지금 코로나19라고 하는 그 병에 걸렸고, 또 여기 옆에 계신 분도 코로나19 자기 가족 중에 그런 병에 걸렸고, 병상은 하나밖에 없어. 근데 여기서 내 가족보다 당신 가족 먼저 들어가서 고치십시오. 이러한 어떤 민주적인 이러한 협의가 이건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이건 그냥 혼란 그 자체예요. 이러한 상황이 되게 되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러한 상황이 이제 되게 되는 거를 갖다 가장 이제 겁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위험을 겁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걸 제어를 못하는 이 상황이 가장 무서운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를 여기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후 위기로 이제 보게 되면 지난 이제 1850년에서 2100년까지 이제 지구 평균 기온이 변화되는 모습인데요. 여기 파란색은 관측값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RCP 2.6은 우리가 2도 이내로 막는 경우에 이제 시나리오로 갔을 경우, 그 다음에 RCP 8.5는 경제 성장을 하기 위해 갖고 이산화탄소 배출을 계속 늘리는 경우에 이제 이런 식으로다가 기온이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2도 이상이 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완전히 파국에 들어간다. 이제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가 이 기온이 상승된다라고 하는 거는 단순하게 뭐 폭염이 많아지고 뭐 이런 의미를 떠나갖고, 마치 그 당뇨병 환자가 그 당뇨병이 걸리면 혈당 조절이 안 되면서 5만 병이 걸리잖아요. 마찬가지로 기온이 상승된다라고 하는 거는 지구 조절 시스템이 다 붕괴가 일어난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구 조절 시스템이 붕괴가 일어난다는 건 뭘 의미를 하냐. 극단적인 날씨가 이제 많아질 뿐만이 아니라 물이 부족하게 되고 그런 가뭄이 들 것이고 그런 기근이 이제 일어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생물 다양성이 줄어들게 되고, 그 다음에 뭐 해양이 산성화가 된다라든가 해수면이 올라온다든가 우리의 삶과 관련된 이런 제반 사항이 다 비참하게 무너진다라고 하는 걸 의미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뭐 코로나19가 되었던 미세먼지가 되었던 다 그게 다 위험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마트에 가면 먹을 게 있잖아요. 만약에 이런 기후 위기가 본격적으로 드러난다, 이 파국의 위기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마트에 갔더니 우리 생필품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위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계산이 불가능한 그런 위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보이기 전에 당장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현재대로 추세대로 가면 RCP 2.6 2도 이내로 막는 거 못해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극단적으로 지금 이렇게 뭐 4, 5도까지 올라가는 것까지도 간다라고 보지도 않습니다. 지금 아마 3도 정도, 금세기 말에 3도 정도 올라갈 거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면 그 위험을 넘어가게 되는 온도가 한 2060년도, 그러니까 2도를 넘게 되는 게 2060년도 정도가 되면 2도를 넘는다. 야, 그러면 2도 40년이나 지금 엄청나게 남아있네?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그 40년이 실제로 남아있지가 않아요. 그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정오 때 햇빛이 제일 셉니다. 그런데 기온은 한 오후 두세 시가 돼야 제일 높죠. 우리가 햇빛이 직접적으로 공기를 데우는 게 아니라 밑에 땅바닥을 먼저 따끈따끈하게 데우고 그 따뜻해진 그 온도를 갖고 그 다음에 공기를 데우는 거예요. 그래서 두세 시간 지연이 일어나는 거고, 우리가 2, 3일 전에 이제 하지, 6월 20일에 하지를 지났잖아요. 그런데 하지 때가 계절적으로다가는 햇빛이 제일 강력하죠. 그런데 우리는 8월 초쯤이 돼야지 더워서 그때 휴가를 떠나잖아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 주변의 해양의 표면이 따뜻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달 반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8월 초에 우리가 이제 가장 높은 온도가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온실가스는 배출이 된다면 어느 정도가 돼야지 이제 그 대기에 나타나냐? 전 세계의 바다 표면이 좀 따뜻해져야 돼요. 이 온실가스로 인해 갖고 그거는 한 30년, 40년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뭐 폭염이니 뭐 기후위기니 하는 것들은 지금 온실가스 농도에 대한 반응이 지금 나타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1980년대, 1990년대 배출했던 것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남아있다라고 하는 지금 이제 2060년에 2도가 넘는다라고 해서 그게 남아있는 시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한테 지금 요 시간은 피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에요. 이미 이거는 저질러 버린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당장 대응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러한 파국으로 2060년 이후에는 들어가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기온이 이제 올라서 이제 지금까지 1도가 이제 상승을 했다라고 했고요. 0.5도가 더 올라갔고 이제 1.5도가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0.5도가 더 더해져서 2도가 되는 경우, 그 다음에 3도가 되는 경우에 물 부족으로 고통을 받게 되는 사람들, 이 숫자에다 100만을 곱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폭염으로 고통을 받게 되는 사람들, 곡물 생산의 변화, 그러니까 기근에 시달리게 될 사람들, 그 다음에 거주지 악화, 뭐 해수면이 올라온다라든가, 그 다음에 먹을 게 없어서 이 식량 생산이 적어져 갖고 결국 자기 거주지에서 떠나게 되는 사람들이 0.5도만 더 오르게 되면 9,100만 명, 거의 1억 명 가까이가 그렇게 된다는 소리고, 여기서 0.5도가 더 더해져서 2도가 되게 되면 6억 8천만 명, 한 7억 명 정도가 된다라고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거주지를 떠난다. 결국 이제 난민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건데, 저러한 난민들이 생기게 되면 이 세상에 어떤 문제가 일어나게 될 것인가를 한번 이미 일어났던 것으로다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지난 유엔의 세계 식량기구에서 매달 식량 가격 지수를 갖다 이렇게 이제 산정을 해요. 그런 그림인데, 여기 빨간 줄로 이제 표시된 건 뭐냐면, 이제 그 가난한 나라에 가난한 사람들은 대부분 식량을 구입하는데 다 자기 소득을 다 쓰잖아요. 그런데 이때 2007년, 2008년도에 보게 되면 한 1년 동안에 식량 가격이 2배가 이렇게 상승을 해버렸습니다.
갑자기 먹을 게 절반밖에 못 먹게 됐다는 소리 아니에요. 얼마나 고통스럽게 올 거예요. 결국 이때는 폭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요 빨간 줄로 표시된 거는 폭동이 일어난 시점, 그러한 나라, 그 다음에 가로 안에 있는 거는 폭동으로 사망한 사람의 숫자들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이 올라갈 때 이러한 가난한 나라에서 이러한 식량, 이러한 폭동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2010년도에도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2010년도에는 시작이 어디였냐면 러시아의 가뭄이었습니다. 러시아가 밀을 수출을 하는 나라인데 그 해에는 너무 심한 가뭄이 드니까 밀 수출을 갖다 중단을 해버렸죠. 그러니까 가격이 한 두세 달 사이에 한 70% 밀가루 가격이 쫙 올라갔어요. 그래서 뭐 튀니지, 리비아, 이집트에서 그 당시 이제 아랍의 봄이라고 해야죠. 모든 아랍 국가에서 이제 폭동이 일어나는데 그거는 밀가루 가격이 폭등이 됐기 때문에 사회적인 폭동이 이런 사태가 되었고, 여기 이제 시리아도 이제 폭동이 일어납니다. 시리아가 이제 딴 나라에 비해서 이제 고통스러웠던 이유는 2005년도부터 계속 좀 가뭄이 이제 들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임계 치르다가 거의 그냥 생존 자체가 너무너무 버거운 상황에서 갑자기 밀가루 가격이 70%가 올라가게 되니까 결국 내전이 그 안에서 일어나죠. 그 다음에 IS라고 하는 극렬 분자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뭐 먹을 것도 없는데 뭐 포탄은 떨어지고 총알은 왔다 갔다 하고 결국 그러면 자기 땅을 떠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난민이 되었죠. 난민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는 그래도 자기 땅보다는 좋은 땅을 향해서 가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유럽 쪽을 향해서 가게 되는 것이고, 유럽 입장에서는 피부색도 틀리고 종교도 틀리고 말도 틀린 사람들이 자기 국경을 넘어 들어와요. 그래서 그거를 국가 안보의 문제로 그렇게 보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시리아 난민들이 워낙 이제 불쌍하고 어려웠기 때문에 유럽 연합 차원에서는 협의를 해갖고 각 나라가 좀 몇만 명씩 좀 맡아주자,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러고 났더니 영국이 브렉시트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 난민을 우리는 못 받겠어. 그래서 유럽 연합으로부터 떠나서 우리는 국경을 봉쇄를 해버리겠다라고 하는 것도 바로 이 시리아 난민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저기 러시아에 있었던 그러한 사건이 엉뚱하게 시리아에 가서 그러한 문제들을 일으키고 그것이 다시 유럽의 문제가 되고 아직까지 해결이 되지가 않고 있는 이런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럼 시리아 난민이 몇 명이냐? 400만 명이에요. 지금 이 400만 명을 갖고서도 우리 국제사회가 해결을 할 능력이 안 돼요. 그런데 0.5도가 더 올라가게 돼서 1억 명 가까이, 그 다음에 거기서 또 0.5도가 더 올라가면 7억 명 가까이 난민의 그런 잠재성이 있는 사람들이 생겨난다. 그럼 이 국제질서, 국제적인 이 불안정성은 어마어마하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여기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후위기 대응 쪽으로다가 이야기를 이제 넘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기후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사회경제가 이제 팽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온실가스가 많이 배출이 되었고, 그래서 기후 변화가 일어났고, 그래서 그로 인해서 우리한테 안 좋은 영향이 일어났죠.
이건 어차피 우리한테 안 좋은 영향에 대해서는, 이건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는 이건 적응을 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적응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원인이 되었던 온실가스 자체는 줄여야 되는, 저감을 해야 되고, 그래서 원인은 줄여야 되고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적응을 해야 되는, 그래서 저감과 적응을 통해서 우리가 기후변화를 대응을 해야 된다. 지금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적응과 관련돼서 우리가 이 주로 그럼 누가 이러한 이제 피해들을 보느냐 이렇게 보았을 때 주로 이제 그 가난한 나라의 사람들이 주로 이제 피해들을 많이 보죠. 지금 현재 피해를 보고 있는 나라는 잘 사는 나라들이 이 기후위기에 이제 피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뭐 방글라데시, 그 다음에 뭐 저기 남태평양에 있는 이러한 섬나라들이 워낙 이게 지대가 낮기 때문에 물이 올라와 갖고 막 나라가 없어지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농토가 다 이제 바닷물이 들어와서 못 쓰게 되고 이러한 과정에서 피해를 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주로 자연재난에 의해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뭐 산비탈에 사시는 분들이라든가 저지대 사는 분들이 그런 피해들을 보게 되죠. 그래서 주로 이러한 피해가 이제 그 가난한 사람들이 훨씬 더 그런 취약한 지역에 살기 때문에 기후 위기로 인해서 이제 피해를 보는데, 우리가 이제 100만 원 버는 사람이 70만 원에 이제 피해를 받다면 1000만 원 버는 사람이 700만 원에 피해를 보냐? 그게 아니라 피해를 보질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불평등과 기후 위기라고 하는 게 악순환적인 이러한 구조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저감과 관련돼서는 지금 전 세계에 제일 잘 사는 사람들 이 10%가 전체 배출량의 49%를 갖다가 지금 배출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하위 50%의 사람은 10%밖에 배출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출량 자체를 갖다 줄인다라고 했었을 때 지금 책임을 져줘야 되는 사람들이 더욱더 많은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여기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많이 배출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줄여야 되냐? 그것도 아니에요. 유럽 연합 그 평균으로다가만 배출을 해도 저 10%인 사람들이 유럽 연합 사람의 그 평균 수준으로만 배출을 해도 내일 당장 35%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들이 많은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걸 여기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감과 관련돼서는 이건 세대 간의 또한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한번 배출이 된 다음에 5일 이내에 햇빛하고 반응해서 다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시대 문제로 이건 끝나요. 그런데 온실가스는 한번 배출이 되고 나면 수백 년 동안 공기 중에 남아있게 되죠. 그러니까 얘는 누적이 된 상황으로다가 우리 다음 세대한테 넘어갑니다. 우리는 온실가스를 배출해서 뭐 여행도 다녔고 공장도 돌려서 많은 편익을 봤어요. 그런데 우리 다음 세대는 아무 편익이 없이 우리가 배출했던 이것을 누적된 상태로 받아서 그 피해를 갖다가 그대로 봐야 되고 그걸 처리를 해야 되고, 그래서 원인 제공자하고 뒤에서 처리를 해야 되는 이 세대가 틀리다라고 하는 세대 간의 이런 불평등의 문제도 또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엔에서는 이런 기후 위기를 이제 대응을 우리가 해야 될 때 equity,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단어죠. 공정성이다라고 하는 거로 다 대응을 해라. 그래서 과한 건 끌어내려야 되고 모자란 건 끌어올리는 이런 어떤 정의로움을 통해서 기후 위기를 대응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로다가 저의 파란 하늘, 빨간 지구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